네, 안녕하세요. 라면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항아리키우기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아리 세계로 들어가는 중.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무슨 안내해주는 페이지가 막 있네요. 뭐 보니까 항아리 소환과 파괴, 상자, 업그레이드 탭, 상자 탭, 뭐 메뉴, 특수 능력치, 점토 등등 이렇게 있네요. 일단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주면 항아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해가지고 골드 같은 걸 모아서 하는 거가 나와요. 이 골드 같은 걸 모아가지고 업그레이드 뭐지? 아, 여기 항아리 개발이 있네요. 그 항아리, 트윈드롭, 프리즘 러치 네 개의 일반 기술이 있네요. 상점, 아, 일단은 계속 해볼게요. 와, 이거 손 아프다. 와, 손 진짜 아프다. 이거 계속 하다가 진짜 손 아플 것 같아요. 어, 이거 한 이백오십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오, 오, 이렇게 됐네. 어쨌든 여기서 항아리 개발을 해볼게요. 유리 항아리. 하나 더. 어, 초록 항아리 장착하면, 아, 이거 장착하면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이거 장착하면 이렇게 좀 변해서 이렇게 돼가지고 더 골드인가 모르겠는데, 어, 별로 없네요. 어, 이렇게 광고도 나오네요. 실수로 광고 눌러보겠으니까 일단 광고를 볼게요. 이런 게임도 있나 보네요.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이 초. 아, 광고. 여기 광고도 나오네요. 이렇게 무슨 상자를 하면. 하고 여기 도전과제에는 뭐 적절한 플레이, 새로운 항아리, 이렇게 화랑이 소환하기, 트윈드롭 발동, 파티타임 발동 등등 많은 도, 많은 도전과제가 있네요. 자, 일단은 이거 한 오백까지만 해볼까요? 오백. 오백까지. 업그레이드 항아리 개발. 일단 제 생각에는 항아리 개발을 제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초반에는. 이렇게 골드가, 골드인가 모르겠는데, 골드인가 모르겠는데, 이거를 많이 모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항아리를 계속 개발할수록. 자, 보라빛 항아리인가 있고. 자, 아, 이렇게 무슨 일반 상자 같은데, 이거 금상자는 안 열어지는 것 같은데, 한 번에는 일반 상, 금상자 맞나? 이렇게 일반 상자를 터치할 때 무슨 아이템을 준, 줄 수 있는 광, 광고를 시청하면 뭐 그 아이템을 주는 거, 그게 아마 확률적으로 나오는 것 같네요. 자, 이천까지 모으고 다시 해볼게요. 항아리 개발, 빛 항아리, 어, 오, 적빛 항아리, 꼭 항아리 이것도 해볼까요? 아, 더 고급지게, 엄, 아니, 고급지게 하여 없는 돈을 증가하는 거군. 없는 돈을 증가시키는 거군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없는 돈을, 이렇게 없는 돈을 증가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원래 십삼씩 늘어나는 게 아닌가 봐요. 고급 항아리 있으니까. 아닌가? 맞나? 자, 어쨌든 계속할게요. 와, 삼천오백까지 뭐, 아니, 그, 약 사천 정도 모으려나? 이러면? 어, 사천 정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항아리 개발 또 해볼게요. 오, 청동 항아리네. 다음은 고급 항아리로 해주고, 트윈드롭, 이거 뭐죠? 아, 항아리가 영 퍼센트 확률로 두 개씩 생성된다네요. 그럼 이거 해주고, 자, 어, 도전까지 또 깼네. 생 항아리 얻기. 자, 이거 한 오천, 이번에는 한 오천까지 모으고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보니까 신규 항아리 개발 또 해주고요. 오, 고철 항아리네요. 대충 용접하여 만들어졌다. 음, 자, 다시. 일단은 초반에는 항아리 하고, 항아리를 좀 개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아, 여기 보면 도감도 있네요. 항, 어, 점토는 뭐죠? 뭐 점토도 있나봐요. 항아리, 유리 항아리, 초록 항아리, 보라 항아리 등등 있는데 아직 좀 많이 남았습니다. 어, 이거 광고 안 볼게요. 어, 점토 뽑기. 아, 점토 뽑기에서 뽑을 수 있고 또 다른 데에서도 나오는 건가? 자, 일단은 돈 계속 모을게요. 돈인지 모르겠지만. 현재 고철 항아리 가격 삼십칠, 스킨 고철 항아리 종류. <laughs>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일단은 골드부터 많이 모을게요. 도전과제.
어, 아, 이거 항아리를 빛나는 거 항아리 누르면 바로 쉽게 들어갈 수 있네요. 오, 사막 항아리. 부재중 터치 뭐죠? 터치를 오 초간 하지 않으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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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영영 초마다 자동으로 터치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일 점 칠 초. 응? 터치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이렇게 나오는 거군요. 자, 이건 계속 볼게요. 돈을 많이 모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신기한 항아리 개발. 아, 천으로 누빈 항아리, 누더기 항아리가 나왔네요. 고급 항아리 해주고, 도전과제 새로운 항아리 얻기. 오, 이제 구십구 원씩 늘어나네요, 돈이. 돈 맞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자, 일단은 계속 모으겠습니다. 아마도 돈 맞겠죠, 뭐. 돈, 뭐, 골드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돈은 아니면 골드 같네요. 어, 근데 이거 골드 옆에 있는 건 뭐죠? 골드 옆에 있는 거 다이아몬드인가? 자, 자, 오, 가격 배치가 됐네. 이번엔 항아리 소화기, 아니, 소환하기 했고요. 어, 항아리 개발 사만 사천오백 원으로 배추 항아리네요. 고급 항아리 해주고. 자, 이제 도감에서 항아리 몇 개 좀 모았죠? 어, 배추 항아리까지 했으니까. 어, 아직, 아직 조금 많이 남았네요. 자, 일단은 계속 모으죠.
오, 삼만. 탐욕의 항아리, 황금 항아리 이런 것도 있네요. 자기 항아리. 네, 한번 구입해볼까요? 탐욕의 항아리 이거 구매해봅시다. 아, 이렇게 레벨업 할 수 있는 거구나. 일단은 모두 다 개발해볼게요. 이렇게. 음, 아, 이렇게 뜨는구나. 어, 아, 옆에 무슨 G 뜨고 P 뜨고 그러네요. 이 G와 P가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 나중에 설명해 보면 되죠? 탐욕 항아리. 아, 음, 모르겠다. <laughs> 아직 잘 모르겠는데 일단 계속 해볼게요. 근데 이거 G는 이게 시간 지날 때마다 골드를 조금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아, 여기 무슨 백 퍼센트에 적혀가지고 오네요. 어? 반쪽 점프. 아, 얻었다. 아, 금상자에서 얻었네요. 아, 점토가 이런 금상자나 이런 데서 얻을 수 있구나. 자, 어, 뭐야? 키보드인가? 일단은 모아보죠. 자, 삼류 항아리 임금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것이 하나 높여주고, 그 다음에는 신규 항아리 개발, 오, 김치 항아리, 도전과제, 어, 또 있, 아, 여기. 자, 계속 보겠습니다. 아, 우와. 어, 뭐지? 어, 어, 음, 뭐지? 그냥 상호적으로 보상에 소요했다고 하네요. 아, 우선 리뷰하는 것 같은데 제가 리뷰 안 했는데 왜 이걸 했죠? 제가 나중에 이 영상 마치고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만 원 돌파, 십만 골드 돌파, 업그레이드, 항아리, 고급 항아리 올려주고, 트윈드롭도 올려주고, 부지중 덕지도 올려주고, 한 개씩 더 올려줄까요? 항아리, 행정 항아리, 파티 항아리. 아, 모자라네 이제 골드가. 네, 골드. 트윈드롭, 부지중 덕지 다 주고.
아, 이게 피가 삼백 될 때마다 무슨 효과 같은 게 일어나는 것 같네요. 자, 일단 계속 모으겠습니다. 이게 새로운 항아리 개발하는 이제 십팔만, 오, 십팔만 원을 모아야 되네요. 자, 계속 모으겠습니다. 오, 됐다. 이제 모았으니까 골드를 이렇게 해보면, 아, 이번에는 뼈 항아리가 나왔네요. 뼈 항아리. 오, 진짜 뼈가 <laughs> 나오네. 항아리 해주고, 해주고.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라면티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